완도 전복입니다. 지금 전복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고요. 굉장히 싱싱하고 좋습니다. 전복 정말 많이 가격이 떨어졌습니다. 4, 5미 사이즈 새롭게 입고됐고요. 지금 8, 9미, 9미, 10미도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정말 싱싱하고 맛이 좋은 완도 전복이고요. 그리고 맛조개도 갖고 왔습니다. 신안 자연산 맛조개고요. 지금 맛조개가 철입니다. 그만큼 싱싱하고 맛이 좋고요. 맛조개가요, 살이 진짜 포동포동합니다. 드셨던 분들이 재구매가 많은 이유가 이 시기의 맛조개가 정말 맛있거든요. 꼭 한번 드셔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신안산 자연산 맛조개. 그리고 오늘 갖고 온 사시미 목포 먹갈치입니다. 한 상자에 40마리씩 들어가 있고요. 5마리, 10마리, 20마리, 40마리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중사이즈 안강망배입니다. 그리고 사시미 병어입니다. 병어 횟감용이고 안강망배에서 조업했습니다. 5마리, 10마리, 20마리, 40마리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병어 횟감용 병어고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밴댕이입니다. 밴댕이가 굉장히 싱싱하고 좋습니다. 젓갈이나 횟감용으로 가장 많이 나가고 지금이 철입니다. 포동포동하고요. 그리고 신안산 육젓입니다. 사이즈가 크고 맛이 좋은 신안산 육젓이라고 할 수 있고요. 정말 싱싱하고 좋습니다. 신안산 추젓 3kg씩 담겨져 있습니다. 가장 많이 나가는 신안산 추젓이고요. 정말 좋죠. 신안산 추젓. 그 다음에 북새우젓입니다. 신안산 북새우젓이고요. 3kg씩 담겨져 있습니다. 정말 싱싱하고 맛이 좋은 신안산 북새우젓을 보고 계시고요. 그리고 멸치액젓하고 까나리액젓 판매합니다. 5kg, 10kg 단위씩 판매하고 있고요. 그리고 바지락살도 판매합니다. 국내산 바지락살이고요. 600g도 판매하고 1.2kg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미역줄기입니다. 국내산 미역줄기. 미역줄기가 지금 물에 불린 모습인데요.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금에 버무려 가지고 보내드리는데요. 국내산 햄 미역줄기가 굉장히 맛이 좋기 때문에 꼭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염장 쌈다시마도 판매합니다. 4kg 단위씩 판매하고 있고요. 그리고 건미역입니다. 국내산 건미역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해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건다시마입니다. 완도 건다시마도 판매하고 있고 왕특대 부세굴비도 판매합니다. 중국산 가공 국내산했습니다. 왕특대 부세굴비는 쪄서 먹잖아요. 내장을 제거하고 쪄서 드시면 굉장히 맛이 좋은 게 특징입니다. 러시아산 코다리입니다. 가공 국내에서 있고요. 내장이 제거되고 깔끔히 코다리입니다. 코다리를 꼭 드셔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